근데 넘어진다고. 넘어진다고 그러면 그냥 넘어진다고.
그거 조심해. 아니,
그럼 그렇게 해야겠어.
그거
다 나온다.
조심해, 뜨거워.
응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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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지금 이거 찍고 있어.
찍어서 뭐 하고 싶어.
뚱뚱한 하마가 있네. 이 탭 때문에 그래. 탭 때문에. 탭 때문에 그랬어.
어, 하마 아프겠다.
하마 너무 무엇인지 아니고 소야? 아니야.
그럼 뭐 한 거야, 하마?
쓰러진 거야.
하마 쓰러졌으니까 아프겠다.
아닌데? 안 아파.
왜 안 아파?
왜냐면 조금만 떨어진 거니까.
다 됐나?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왜 조그맣게 했어?
더 크게 먹고 싶어?
어. 우와, 다 됐다.